그래요.
어, 우리 구독자 삼백구십 몇 명이야. 이제 거의 사백 명 넘어가.
누구?
우리 채널.
니, 너 채널이 뭔데?
이강현, 이강민.
<laughs> 뭐 하는 건데 거기서?
그 아빠, 아빠가 하는 거 있잖아. 우리 옛날 사진 막 올리고.
음.
요즘에 근데 외출이 쪽으로 가고 있어. 근데 메추리를 올리니까 인기가 많더라고.
유튜버 해라 유튜버.
조회수가 십사만 명 정도 돼.
음.
십사만 몇천 명 진짜로. 확인해봐 형이.
진짜야 강민아?
응. 확인해봐. 십사만 넘어. 아, 십사만 몇천 명 돼. 줘봐.
알았어 알았어.
확인해봐.
나중에 할게.
아 찍지 마, 찍지 마. 아 찍지 마. 이거 지워.
어?
지워. 내가 존말 할때 지워. 아니 아니.
가위바위보 이기면 가위바위보 이기면.
안 나요.
잠깐 잠깐 잠깐.
아니 아 이걸 지면 진짜 해야 돼.
안 내면 진다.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 가위가위보. 내가 이건 알았어 알았어.